자, 다른 애들한테 돈 준 적 없어요. 근데 왜 그게 잘못됐어? 아, 끝까지 그런다, 너. 아.
오빠 그럼 이거 합성이야. 난 진짜 오빠한테 실망할 것 같은데 진실을 알려달라고. 나 정말 너무 진지해.
자꾸 그런 장난하래, 자꾸 다들. 그만들 하랬지. 오빠가 기억은 안 나.
키키키키 시발놈이
기억은 안 나는데,
미친 새끼들 아니야.
도란지 오라고 했지.
뭐랄까?
지금 택시 탄다.
고생한다고,
닥쳐,
만나서도
뭐, 줬을 수도 있지.
씨발놈아.
그만한다면서.
그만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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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! 야, 이 개새끼야! 그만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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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들아! 그만해, 씨발놈들아! 닥쳐! 닥쳐!
씨발놈의 새끼들, 개새끼들이네?
미친놈들 아니야.
그 새끼 나한테 어떻게 했어?
짜증나네. 저 뭔데?
나쁜 새끼네. 만나야겠다.
그만해!
걔를 만나야겠어. 미친놈 아니야.
미친놈이야!
걔 당장 오라고 여기 빨리 오라고 그래.
그만해!
여기 빨리 당장 데려와.
그만하랬지?
좋아.
그만해!
이게 놈이.
개새끼야! 그만하라고!
극대노다.
그만해! 그만해!